133번 중개대상물의 확인 설명 의무에 따른 확인 설명사항이 아닌 것은, 자, 이 확인 설명사항 그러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기, 권, 예, 토, 수벽, 일, 도조 이게 떠올라야 됩니다. 기본적인 사항, 권리, 거래 예정금액, 토지이용계획 확인서, 그리고 수도, 백면, 그리고 이 도로, 그리고 조세. 자, 이런 것들이 떠올라야 됩니다. 그럼 하나씩 보겠습니다. 1. 당해 중개 대상물의 상태, 입지 및 권리관계. 그렇죠. 이거 기본적인 사항이니까 설명을 좀 해줘야 됩니다. 두 번째, 소유권, 전세권, 저당권, 지상권, 임차권 등 당해 중개 대상물의 권리관계에 관한 사항 설명해줘야 되고요. 3. 거래 예정금액 및 공시지가, 중개수수료 및 실비의 금액과 그 산출 내역. 여기서 중요하셔야 될 게 예정금액은 맞는데 공시지가는 확인 설명 사항은 아닙니다. 그리고 전속중개계약서 시에는 이제 매매 같은 경우에 공시지가를 알려주는데 그때도 임대차의 경우에는 생략할 수 있는 사항이고, 자, 그리고 확인 설명사항에서 공시지가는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건 틀렸습니다. 4. 토지이용계획, 공법상 거래규제, 이용 제한에 관한 사항 설명해 줘야 되고, 5. 당해 중개 대상물에 대한 권리를 취득함에 따라 부담해야 할 조세의 종류 및 세율, 취득세, 등록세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아닌 걸 고르니까 133번은 3번이 되겠습니다. 134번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 시 취득 의뢰인에게 제시하여야 할 설명의 근거 자료로 볼 수 있는 것은 몇 개인가? 하나씩 보겠습니다. 토지 등기사항증명서 해당하고요. 건물 등기사항증명서 역시 근거자료 맞습니다. 디귿 토지대장 등본 근거자료 맞고요. 리을 건축물 대장 등본 근거자료 맞습니다. 미음 지적도 근거자료 맞고요. 비읍 토지이용계획 확인서 역시 근거자료 맞습니다. 시옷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이건 해당사항 없고요. 이응 업무 보증설정 증명서류, 이거는 중개 완성되고 나눠주는 서류지 확인 설명하는 근거자료는 아닙니다. 지읒 실무교육 수료 확인증 역시 근거자료 아닙니다. 자, 근거자료는 기역부터 비읍까지 6가지니까 6개, 134번은 3번 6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35번 갑은 자기 소유 토지를 A 개업 공인중개사에게 매도 중개 의뢰를 하였고 해당 토지를 매수하겠다는 매수 의뢰인 을이 나타났다. 이에 대해 A 개업 공인중개사의 중개 행위에 대한 다음 설명 중 거리가 먼 것은, 틀린 걸 고르라는 얘기입니다. 1. 의뢰인 갑과 을에게 해당 토지의 기본적인 사항을 토지 대장 등본과 등기사항 증명서를 보여주면서 설명하였다.
이 확인 설명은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중개 의뢰인에게 하면 되고 따라서 을에게만 설명하면 됩니다. 이 갑은 의뢰인, 갑은 자기 토지 매도 의뢰인에게 해당이 안 되고 을에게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1번은 X. 2. 토지 위에 무허가 건물에 대하여는 을에게 설명하였다. 예, 설명해야죠. 3. 거래가 성사되어 거래 계약서를 작성하고 동시에 확인 설명서도 작성하였다. 맞습니다. 4. 3회 확인 설명서에 갑과 을의 서명 날인을 받은 후 A도 서명 날인하였다. 맞습니다. 여기 서명 및 날인입니다. A 개업공인중개사의 경우는 서명 및 날인. 5. 거래계약서와 확인설명서를 교부한 후 원칙적으로 거래계약서의 원본, 사본 또는 전자문서는 5년간, 확인설명서의 원본, 사본 또는 전자문서는 3년간 보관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그래서 거리가 먼 것이니까 135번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36번 중개대상물의 확인 설명에 대한 내용 중 틀린 것은 1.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의뢰를 받은 경우에는 거래 당사자 쌍방에게 공인중개사 법령에서 정하는 사항을 확인하여 서면으로 제시하고 성실 정확하게 설명하여야 한다. 확인 설명의 경우에는 거래 당사자 쌍방이 아니라 권리를 취득하는 쪽에만 해주면 됩니다. 권리 취득 의뢰인. 그래서 이것은 1번은 X가 되겠습니다. 2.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대상물의 확인 또는 설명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중개대상물의 매도 의뢰인, 임대 의뢰인 등에게 당해 중개대상물의 상태에 관한 자료를 요구할 수 있다. 맞습니다. 3. 중개가 완성되어 거래계약서를 작성한 때에는 소정의 확인 설명사항을 서면으로 작성하여 거래 당사자 쌍방에게 이를 교부해야 한다. 그렇죠. 확인 설명서 작성해서 교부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4. 개업공인중개사는 거래 당사자 쌍방에게 교부하는 중개대상물의 확인 설명서에 서명 및 날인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5. 개업공인중개사가 확인 설명하여야 할 사항에는 당해 중개대상물에 관한 권리를 취득함에 따라 부담하여야 할 조세의 종류 및 세율도 포함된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해서 틀린 것을 고르니까 136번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37번 중개대상물의 확인 설명에 관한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중개 의뢰를 받은 경우에는 중개가 완성되기 전에 개업공인중개사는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중개 의뢰인에게 토지대장 등본과 등기사항 증명서 등 근거 서류를 제시하고 당해 중개대상물의 상태 등에 대하여 성실 정확하게 설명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2. 개업 공인중개사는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경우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를 작성하여 거래 당사자 쌍방에게 교부해야 한다. 맞습니다. 3. 당해 중개행위를 한 소속 공인중개사가 있는 경우에는 소속 공인중개사가 개업 공인중개사와 함께 서명하고 날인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4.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의 원본, 사본 또는 전자문서의 보관기간은 3년이다. 다만 확인 설명사항이 공인전자문서센터에 보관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맞습니다. 5. 개업 공인중개사는 중개대상물의 확인 설명을 위하여 필요시 중개대상물의 매수 의뢰인 또는 임차 의뢰인 등에게 당해 중개대상물의 상태에 관한 자료를 요구할 수 있다. 그 상태에 관한 자료는 매수인이나 임차 의뢰인에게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매도 의뢰인이죠. 매도 의뢰인 또는 임차가 아니라 임대 의뢰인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X. 다 오고 하나만 X, 옳지 않은 것을 고르니까 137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38번 중개대상물의 확인 설명 의무와 확인 설명서 작성 및 교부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확인 설명 의무는 거래 당사자 쌍방에 대하여 부담하는 의무이다. 쌍방 아니죠. 확인 설명 의무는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중개 의뢰인에게 대하여 부담하는 의무입니다. X. 2. 확인 설명서 작성 및 교부는 거래 당사자 쌍방에 대하여 부담하는 의무이다. 맞습니다. 3. 확인 설명서는 개업공인중개사가 확인 설명한 내용을 서면으로 작성하는 것이다. 맞고요. 4. 확인 설명 의무와 확인 설명서 작성 교부 의무는 원칙적으로 개업 공인중개사에게 부과되는 의무이다. 맞습니다. 5. 확인 설명해야 하는 내용과 확인 설명서에 기재되는 내용은 강제 규정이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그래서 138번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39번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에 대한 개업공인중개사의 의무에 대한 사항이 아닌 것은 1. 확인사항을 성실 정확하게 설명하고 토지대장 등본과 등기사항 증명서 등 설명의 근거자료를 제시해야 할 의무. 맞습니다. 2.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 작성 시 서명 및, 이거 서명 및입니다. 날인 의무, 서명하고 날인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3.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 교부 및 보관 의무. 역시 의무 맞습니다. 4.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의 법정 서식 사용 의무. 예, 법에서 정하고 있는 서식을 사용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5. 매도 임대 의뢰인에게 자료 요구 및 불응 시 그 사실을 매수 임차 의뢰인에게 설명하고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기재할 의무. 불응 시에는 이거 기재할 의무가 맞는데 이 자료 요구는 이거는 임의사항입니다. 자료 요구는 이게 임의사항이기 때문에 이걸 의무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 개업공인중개사가 확인 설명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 중개대상물의 매도 의뢰인 또는 임대 의뢰인에게 당해 중개대상물의 상태에 관한 자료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자료를 요구했는데 불응한 경우에 그 사실을 매수 의뢰인, 임차 의뢰인 등에게 설명하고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에 서에 기재하여야 하므로 이때는 강제사항이 되는 겁니다. 자료 요구는 임의사항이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될 의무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X. 다 오고 하나만 X 아니므로 아닌 걸 찾으니까 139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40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전속 중개계약서와 거래계약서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계약 당사자, 작성 부수, 교부대상, 법정 서식 유무, 작성자 이렇게 표를 그어보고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보시죠. 자, 왼쪽은 전속, 여긴 전속, 이쪽은 거래계약서 해보면 계약 당사자는 전속 중개계약은 중개 의뢰인하고 중개업자입니다. 자, 거래계약서는 거래 당사자 이쪽은. 자, 당사자니까 계약 당사자가 다르다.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전속 중개계약서는 두 번만 만들면 돼요. 중개 의뢰인하고 중개업자 두 명이잖아요. 근데 거래계약서는 중개 의뢰인, 매도 의뢰인, 매수 의뢰인, 중개업자 최소 3부 이상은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자, 작성 부수 다르다 맞죠? 교부 대상이 다르다. 그렇죠. 이거는 중개 의뢰인에게만 교부하면 되지만 거래는 매도 의뢰인, 매수 의뢰인, 거래가 됐으니까 이때는 거래 당사자가 되는 거죠. 자, 이때는 거래 당사자입니다. 자, 그러니까 교부 대상 다르다도 맞습니다. 법정 서식의 존재 유무, 의무, 유무가 다르다. 자, 전속 중개 같은 경우는 법정 서식 있다 없다? 있죠. 거래계약서는 전속 법정 서식이 없습니다. 물론 필수적 기재사항은 있지만 법정 서식은 없습니다. 자, 존재 유무가 다르다. 맞고요. 작성자는 다 전속 중개계약이나 거래계약이나 다 누가 한다? 중개업자가 한다. 이건 동일합니다. 다르다가 아니라 틀렸죠. 동일하니까. 자, 설명 중 틀린 걸 고르는 거니까 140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41번 공인중개사 법령에서 정한 거래계약서의 필수적 기재사항이 아닌 것은? 그래서 거래계약서 필수적 기재사항 그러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당물계급 인권조합아 이 문장이 떠올라야 됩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1. 거래 당사자의 인적사항, 예, 당 맞죠? 해당됩니다. 2. 물건의 표시 맞고요. 3. 계약일 맞고요. 4. 거래 금액, 계약 금액 및 그 지급일자 등 지급에 관한 사항 해당됩니다. 5. 당해 중개 대상물에 대한 권리를 취득함에 따라 부담하여야 할 조세의 종류 및 세율. 이것은 확인 설명서의 내용입니다. 확인 설명. 예, 확인 설명의 내용이고 거래계약서의 필수적 기재사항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은 X. 다 오고 하나만 X, 아닌 걸 고르니까 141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42번 거래계약서와 전속중개계약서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가 완성된 때에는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며 당해 중개 업무를 수행한 고용인과 함께 서명 및 날인하여야 한다. 고용인 아니죠. 소속공인중개사가 있을 때는 그때 소속공인중개사는 서명 및 날인합니다. 그런데 고용인이라고 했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X. 2. 법인의 경우 대표자가 거래계약서에 서명 및 날인하되 당해 중개 업무를 수행한 일반 임원이 함께 서명 및 날인하여야 한다. 틀렸죠? 일반 임원 아닙니다. 소속공인중개사입니다. 이때도 소속공인중개사, 당해 업무를 수행한 소속공인중개사. 그래서 X. 3. 공인중개사 법령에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작성하는 거래계약서에 관하여 표준서식의 사용을 강제하고 있지는 않지만 거래계약서 작성 시 반드시 기재하여야 하는 필요적 기재사항을 규정하고 있다. 이것은 맞습니다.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4. 전속중개계약서와 거래계약서는 작성 교부되는 시점이 동일하다. 동일하지 않죠. 전속중개계약서는 전속중개계약을 의뢰할 때고 거래계약서는 중개가 완성될 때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X. 5. 전속중개계약서와 거래계약서는 모두 개업공인중개사가 작성하여 교부하는데 양자 모두 보관기간은 3년으로 동일하다. 동일하지 않죠. 거래계약서는 5년이고 전속중개계약서가 3년입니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것은 X. 다 X고 하나만 O 옳은 것을 고르니까 142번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43번 개업공인중개사의 업무 처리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 개업공인중개사가 거래계약서를 작성 교부한 경우 거래 당사자가 부동산 거래신고를 해야 한다. 거래 당사자가 하지 않고 개업공인중개사가 거래신고합니다. X.
2. 중개법인에서 소속 공인중개사가 거래계약서를 작성한 경우에는 당해 업무를 수행한 공인중개사만 서명 및 날인하면 된다. 소속 공인중개사만 서명 및 날인하는 것이 아니라 이때에는 그 대표자, 분사무소의 경우는 분사무소 책임자도 역시 서명하고 날인해야 됩니다. X. 3. 개업 공인중개사는 중개가 완성된 때에는 거래계약서를 작성하고 이에 서명 및 날인하여야 하며 3년 동안 그 사본을 보관하여야 한다. 자, 거래계약서는 3년이 아니라 5년입니다. 5년 동안 그 사본을 보관해야 됩니다. 그래서 X. 4. 개업 공인중개사가 거래계약서를 작성할 때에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하는 표준서식에 따라야 한다. 이거 강제사항 아니죠? 따를 수 있다예요. 따를 수 있다. 그래서 X. 5. 개업 공인중개사는 중개의뢰의 본질에 따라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서 의뢰받은 중개 업무를 처리해야 할 의무를 부담한다. 맞습니다. 다 X고 하나만 O, 옳은 것을 고르니까 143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